가슴은 큰데 허리는 날씬한 그런 사람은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정말 마르신 분들은 갈비뼈가 드러날 정도로 마르셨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가슴이 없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런 분들이 오시면 박수를 치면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팔천 건 이상 한 신동진 원장입니다. 보형물은 티날 것 같고 지방이식은 말라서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마지막으로 저희 병원을 정말 많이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원장님, 마른 사람은 가슴 수술하면 백 퍼센트 티나는 거 아닌가요?
마른 사람이 가슴 수술했다고 백 퍼센트 티나는 건 아니고요. 말랐다 하더라도 그 본인 체형에 맞게 적절히 수술을 한다면 뭐 그렇게 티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마른 경우에는 이 보형물 자체가 라인이나 이런 게 자연스럽게 만들기가 사실은 힘듭니다. 너무 마른 분들은 그 연부 조직이 피부밖에 거의 없기 때문에 그 피부 밑에 보형물이 들어가게 되면 그 윤곽이나 이런 게 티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마른 사람은 거의 대부분 지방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마른 비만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마르셔도 수술이 가능한 건가요?
당연하죠. 일단 줄기세포 가슴 확대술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지방이잖아요. 재료인 지방을 빼야 되는데, 마른 비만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봤을 때는 몸이 날씬한데 의외로 숨어있는 지방이 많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숨어있는 지방을 찾아서 지방을 흡입해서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숨어있는 지방을 그러면 인바디로 측정해서 확인하시나요?
아니요. 인바디로 측정하는 것은 참고 자료일 뿐이고 실질적으로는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정확한 지방량은 사실은 직접 촉진을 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습니다.
살을 잡았을 때 두껍게 잡히는 게 체내 지방의 양.
예, 그렇죠. 뭐 간단히 말하면 만져보면 가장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일반인들이 만져봐서는 사실은 잘 모르고요. 일반인들은 만지면서 뭐 근육까지 이거 지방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피부만 잡히는데도 자기 지방 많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전문가가 만지는 것이 정확하겠습니다. 그 몸에서 채취할 수 있는 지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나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해야겠다, 그런 경우에는 사전 관리를 통해서 식생활 습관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몸에 있는 지방을 건강도를 높이고 또 줄기세포가 어느 정도 건강한 줄기세포가 나오도록 해주면서 채취할 수 있는 지방량을 어느 정도 좀 늘려서 가슴에 주입할 수 있는 지방을 만든 다음에 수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복부나 허벅지 쪽에서 뽑는데 환자마다 체형이 다 다릅니다. 뭐 어떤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복부 아랫배가 나온 경우 있고, 어떤 사람은 윗배, 어떤 경우에는 뭐 옆구리에 살 많은 경우도 있고, 또 허벅지도 뭐 앞에 많은 사람, 안쪽에 많은 사람, 바깥쪽에 많은 사람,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에 맞춰서, 그 체형에 맞춰서 지방을 빼는 거지 특별한 장소를 찍어서 그 부위에서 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case by case로 환자마다 그 체형에 맞는 지방 흡입할 부위를 디자인하고 흡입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럼 가슴 디자인만 해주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라인에 대해서 디자인을 다 해주시는 거예요?
당연히 전체적인 라인을 봐야지, 만약에 지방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 몸매를 고려하지 않고 막무가내로 지방을 빼면 몸매 라인이 다 망가집니다. 그러면 뭐 가슴이 좀 커졌다 하더라도 그게 성공된 수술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아까 마른 가슴 커지고 싶다고 하면 사전관리 해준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피자, 치킨, 떡볶이, 마라탕 막 이런 거 많이 먹으면서 살 미리 찌워서 가면 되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스턴트 식품이나 이런 걸 먹게 되면 지방질 자체도 떨어지고 줄기세포 양도 충분히 안 나오기 때문에 수술 효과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남의 거 지방 빼서 이식은 안 되나요?
남의 지방 빼서 수술을 하면 거부 반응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해서는 안 될 수술이 되겠습니다.
문제 근데 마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뼈대가 마르셨잖아요. 제가 만약에 삼십 몇 킬로밖에 안 나가는데 가슴 엄청 크게 키우고 싶어요. 가능한가요?
보형물 해야 합니다. 흔히 동양 여성들, 특히 한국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그 치밀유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밀유방인 경우에는 가슴 자체 피부도 탄력이 떨어져 있고 가슴 공간이 적기 때문에 지방을 주입했을 때 가슴이 잘 확장되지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수술 이후에도 그 가슴 안에 밀어넣은 지방들이 압력에 의해서 제대로 생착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 이후 수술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 사전관리를 통해서 가슴 공간을 확장시켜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아, 가슴 확대가 제일 많이 됐던 경우요? 글쎄요, 뭐 그, 뭐 A에서 D컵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C컵도 꽤 있었고 D컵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사실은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았을 때나 가능한 거고, 그만큼 지방이 충분히 나오는 환자도 사실은 드물고 가슴 공간이나 이런 것이 그렇게 확보된 환자도 사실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드문 케이스죠.
흡입 효과는 뺀 지방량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피하 지방이 이만큼 있다 그러면 수술 이후에 이만큼 효과가 있는 거고, 요만큼이다 그러면 요만큼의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친구가 수술을 해서 이만큼 지방 빼고 이만큼 효과가 있어요. 근데 자기는 지방이 요만큼밖에 없는데 이만큼 효과를 욕심을 부린다면 그렇게 안 되겠죠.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마른 경우는 뺄 지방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수술 전후 이 몸매 변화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마른 사람도 가슴 수술이 가능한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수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겉보기에 마른 사람도 체내 지방량에 따라서 수술 가능할 수가 있고요. 너무 마른 경우에는 사전관리를 통해서 건강한 지방을 만든 다음에 수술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신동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